안녕하세요. 어쩌다농부입니다. 음, 오늘 비가 오는 날인데 제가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익어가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단, 얘가 당도가 높아지기 시작하다 보면 어, 새가 와서 쪼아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이거는 크레졸 비누액이라는 그 병원에서 소독할 때 쓰이는 그 약인데 그거를 이렇게 어, 조그만 페트병에 위에 구멍을 뚫어서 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담아놨어요. 그랬더니 냄새가 무지 지독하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 냄새를 맡고 새가 어, 싫어해서 못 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군데군데 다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올해는 제발 새 피해 없이, 음, 벌 더 이상 노린재 피해 없이 잘 수확됐으면 좋겠네요. 이거 보세요. 지난주하고도 며칠 전보다 더 많이 이렇게 뿔게 됐네요. 와, 어, 새가 짹짹거리고 날라오긴 하는데 이 냄새 맡고도 근데 아, 또, 또 먹으러 온 건 아니겠죠? <laughs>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는 루비에스. 어, 올해 이제 시중 유통이 된다 하니까 어, 여러분들도 보시면 어, 구매해서 한번 드셔보시기를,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리고 알프스 오토메와 루비에스는 꼭 구별을 하시라고 했죠. 알프스 오토메는 이거보다 훨씬 더 작고 맛도 없는 아이예요. 그 아이는 비추입니다. <laughs> 루비에스는 정말 맛있어요. 새콤달콤하니 어, 아작아작하고 너무너무 맛있어요. 어. 와, 저기도 여기는 한 아이가 달려서 그런지 사과가 무지 굵어요. 이렇게 많이 안 달린 아이는 굉장히 굵고, 음, 이렇게 타닥타닥 많이 있는 아이는 아무래도 조금 덜 굵고 그렇긴 하네요. 하여튼 작년에 새 피해와 노린재 피해가 무지 많았는데 올해는 얘네들 수확할 때까지 한번 잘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크레졸 비누액도 제가 공부를 해서 이렇게 걸어놨는데 효과 있기를 바라보며 어, 새피해 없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구경 잘하셨나요? 루비에스 사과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